우리는 삶의 무상함과 마주치면서 이렇게 말할 수 있다. 인간은 무에서 생겨난 존재이다. 존재 속으로 던져진 것이다. 그리고 무의 위협을 받고 있다. 혹 현자들이 남긴 글에서 위안을 구할 수도 있다. 사람이 이 물질의 속세에서 죽을 때까지 힘써 노력할지라도 작은 새가 누리는 풍성하고 독립적인 자유를 정녕 얻을 수 없을지라. 이로써 사람은 이 무상한 속세의 삶을 위해 창조되지 않음이 명백하니라. 그와 사람은 무한한 일체의 완벽성을 얻도록 창조되었느니라. 중생이 하는 모든 행위는 꿈, 환상, 물거품, 그림자 같고 이슬 같고 또한 번갯불 같나니 마땅히 이와 같이 보아야 하느니라. 세상에 숟가락 하나 보태지 못하고 떠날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나 위대한 업적을 남긴 인물들이나 인생이 무상하기는 매한가지이다. 그러면 대체 인간 존재의 본질적인 무상함의 관점에서 인간은 어떻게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을까? 결혼 후 얼마 되지 않아서 폭탄 테러로 남편을 잃은 여인이 있다고 가정해보자. 그는 절망적이고 미래의 삶에서 어떤 의미도 찾지 못한다. 그녀가 이제 신혼부부로서의 일 년을 과거로 구출한 것이다. 그 무엇도 누구도 그 보물을 과거에서 제거할 수는 없다. 그녀가 자녀 없이 살아간다고 해도 사랑의 절정기가 과거라는 저장고에 재워져 있는 한 의미 상실에 이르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나 혹자는 이렇게 물을 수 있다. 이 기억 또한 무상하지 않은가? 예컨대 그 과부가 죽고 나면 누가 그 기억을 살려줄까? 대답은 이렇다. 누군가 기억하고 있는지 여부는 상관이 없다. 우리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으면 곁에 있는 어떤 것을 보거나 생각하고 있는지 여부에 상관없이 우리는 존재하는 것이다. 그것을 보거나 생각하는지 여부와 상관없이 그 기억들은 존재하고 계속 존재할 것이다. 우리는 존재와는 상관없이 존재한다. 우리가 죽었을 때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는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우리 삶의 전체성, 죽음의 순간에 완료된 삶은 무덤 밖에 놓여 있고 그 무덤의 밖은 남아있다. 그 삶이 과거로 들어갔음에도가 아니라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게 남아있는 것이다. 우리가 잊어버린 것, 우리의 의식에서 달아난 것들일지라도 세상에서는 지워지지 않는다. 그것들은 과거의 일부분이 되고 세상의 일부분으로 남는다. 그렇다. 당신의 삶은 불후의 작품이다. 아무도 그것을 세상에서 없애버릴 수 없다. 모든 게 덧없는 것은 사실이다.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 말하자면 우리가 낳은 아이들도 그 아이들이 준 엄청난 사랑도 위대한 사상도 모두가 무상하다. 사람의 인생이 칠십 세 혹은 운이 좋아 팔십 대에 이르러도 괜찮은 삶이라는 생각이 든다면 고통을 감내할 가치가 있는 것이다. 그러나 여전히 더 많이 드는 생각은 자식들과 사랑이 덧없다는 것이다. 그는 모두 덧없다. 모든 것이 무상하다. 그러나 한편으로 모든 것은 영속적이다. 모든 것은 영원한 기록에 쓰여진다. 우리의 전체 삶, 모든 창조물과 행동들, 좋아한 사람들과 경험들, 모든 삶과 시련들이 담긴다. 이 모든 것은 영원한 기록에 보존되고 잔존한다. 세상이 우리가 받아쓰게 한 기록이다. 그 기록은 극적인 특성을 갖고 있다. 매일마다 삶이 우리에게 묻는다. 매일 삶의 신문을 받고 우리는 대답해야 한다. 인생은 평생 질의응답 기간이다. 내 삶에 대해 단지 변명밖에 할 수 없다고 해도 싫증나지는 않는다.
삶에 응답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 책임을 지고 있는 것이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모두 흘러가 버렸을 때, 우리의 삶이 완결되고 결말이 났을 때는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죽음에서 지나온 모든 것은 과거에서 굳어진다. 아무것도 더 이상 바뀌지 않는다. 자신의 뜻에 따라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는 정신물리학적인 자아를 잃었다. 정신도 없고 육체도 없다. 떠난 것, 그리고 남은 것은 자신, 영적인 자신이다. 많은 사람들은 죽어가는 사람이 순식간에 돌아가는 영화를 본다고 믿는다. 이 비유를 인정한다면 우리는 죽은 사람은 영화 그 자체가 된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그는 이제 그의 삶이다. 그는 자기 삶의 역사가 되었다. 그 삶이 좋았으면 좋은 대로, 나빴으면 나쁜 대로의 역사가 되었다. 그는 자신만의 천당과 지옥이 된 것이다. 이는 그만의 과거 또는 자신이 선택한 미래가 그의 진정한 미래에 저장될 가능성이라는 역설에 이른다. 살아있는 사람은 과거와 미래를 모두 갖고 있는 것이다. 죽어가는 사람에게는 통상적 의미의 미래는 없다. 과거가 있을 뿐이다. 그러나 죽은 사람이 곧 그의 과거이다. 그는 삶을 갖고 있지 않다. 그가 바로 자신의 삶이다. 그것이 단지 그의 과거 삶이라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 결국 과거는 가장 안전한 존재의 양식이다. 과거는 제거될 수 없는 것이다. 이 과거는 어휘대로 완료된 과거이다. 그의 삶은 완성되고 완료된 것이다. 여기서 또 역설이 존재한다. 인간이 과거로 밀어넣어 실제하는 어떤 것을 만든다는 것이 사실이라면, 그래서 역설적으로 그것을 무상함에서 구원한다면 자신을 실제하게 만든 것, 즉 자신을 창조하는 것도 자신이다. 두 번째, 그는 태어날 때가 아니라 죽을 때 하나의 실제가 된다. 그는 죽은 순간에 자신을 창조한다. 그 자신은 있는 것이 아니라 되는 것인 셈이다. 그래서 삶이 죽음으로 완결되었을 때 완전한 삶 자체가 되는 것이다. 인간은 살면서 매일 죽음의 의미를 오해한다. 아침에 문득 눈이 떠서 꿈에 잔뜩 겁을 먹고 있을 때 우리는 뭔가 끔찍한 것이 꿈의 세계로 쳐들어온 것 같은 느낌을 경험한다. 그리고 여전히 꿈에 사로잡혀 자명종이 우리의 진짜 존재, 진짜 세상 속에 우리 존재를 깨웠다는 것을 종종 깨닫지 못한다. 마찬가지로 죽음이 현실에서 우리의 진정한 과거 존재를 깨웠다는 사실을 잊어버린다.